저는 지금 인이어를 차고 있습니다.
찍고 있어?
지금 찍기 시작했어요.
나도 오늘 브이로그 찍을 거야.
그냥 같이 해요. 저는 지금 리허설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laughs> 리허설을 마치고 차로 돌아왔어요. 아까 전에 어땠는지 아세요? 물미역이 됐었어요.
왜요?
여기 비가 오는데 야외 무대라 습하고 덥고 땀나서 머리카락이 이렇게 됐었어요. <laughs> 오늘따라 유난히 동그래요.
<laughs> 저 연수 언니 생머리 좋아하는데
전 안 좋아해요.
유감.
뭐야? 나의 캠이야? <laughs> 토니의 브이로그 아닌가요?
그냥 브이로그. 멤버들도 같이 찍으면 좋겠지만 오늘 따로 타고 왔기 때문에.
맞아.
아! 언니 옷에 이 테이프 제가 붙여준 거예요.
짜잔.
짜잔, 되게 야무지게 잘 붙이지 않았나요?
짜잔.
제 치마 로고도 연수 언니가 가려줬어요.
야무지게. 지금이 여섯 시.
오 분. 리허설 하고 오니까 저희 앞머리가 볼륨이 확 줄었죠.
그 야무지게 헤어 선생님께서 젤 발라주셨는데 젤이 없어졌어요.
네. 맞아요. 완전 다. 그래서 오늘 머리 감기는 확실히 수월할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음.
가나요? 응.
음, 다녀오겠습니다.
안전벨트를.
으이. 에이데이 제가 보이나요? 안 보일 것 같은데. 전 지금 끝나고 옷을 휴게소에서 갈아입고 제가 안 보이시죠? 돌아가는 길인데. <laughs> 어, 보이, 어, 보인다!
얘기해줘.
<laughs> 연수 언니도 같이 나올래요?
안녕.
이제 숙소로 돌아가서 씻고 자면 돼요.
맞아요.
오늘 무대도 정말 크게 호응해주셔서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그럼 이따 숙소 도착해서 만나요.
안녕.
안녕. 하트. <laughs> 바이바이. 하나, 둘, 셋, 뿅.
뿅.
안녕, 에이데이. 저희 지금 숙소 거의 다 왔어요. 어! 감사합니다. 왜 안 되지?
아.
왜 안 열려요?
아유.
어? 아!
봤어?
네, 감사합니다. 이제 나에겐 무기가 생겼다. 이제 마음껏 찍을 수 있다.
눈을 더 키우면 눈이 아프겠지가 않나. 완전 말티야.
너 잘 나와, 조명?
아, 여기서 보이는구나.
네.
당겨지고 있는 거.
네.
어제 염색을 하느라 일찍 출, 예, 이틀 연속 일찍 일어났어.
그래서 지금 저희 뿌리를 보시면 색이 이제 다른 머리랑도 잘 맞아요. 언니.
그게 뭐야? 승채랑 저랑 둘 다 염색하고 숙소 와서 화장대 앞에서 이러고 있어. <laughs> 색깔 똑같아 어때? 그러면서 계속 똑같지? 어제 연습하느라 땀 흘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머리를 감았는데 갈색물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황급히 찬물로 머리를 빠르게 씻고.
찬물 샤워했어요, 어제.
네. 근데 왜 넌 안 나와?
아! 감사합니다.
<laughs> 반대쪽에서 물이 확 튀겨서 넘어.
멜선님.
아, 네?
근데 웃긴 거 뭔지 알아?
왜요?
나 이렇게 고개 이렇게 숙였잖아.
원래 맨날 스케줄 다섯 명 다 같이 가다가 이번에는 차 두 대로 세 명, 두 명 나눠서 왔는데 저쪽 차는 어떨까요?
예.
엄청 놀고 있을, 아, 자고 있을 수도 있어. 전 차에서 잠 잘 안 자요.
맞아요. 연수 언니 진짜 잘 안 자더라고요, 차에서.
애들 맨날 다 자는 거 그래서 찍어요. 서울 올 땐 안 잤어.
어.
고음음역 테스트 뭔지 알아?
안녕하세요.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
주간평가 때, 우리 연습생 주간평가 때 너도 뮤지컬 주평했었나?
네.
그때 없었어?
저 한 번도, 네.
내가 주간평가 때 했던 뮤지컬 넘버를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봤어.
네. 네.
오랜만에. 내 음역대에 맞는 걸로 했었어.
음.
애들 막, 어, 그 뭐지? 둔, 둔, 나, 어, 나, 나 나오는 거.
아. 올, All That Jazz.
뭔지 알지? 어. 혜은이랑 승채랑 했었을걸?
헉, 진짜요?
그들이 되게 그런 거 했었었어. 예나가 기억이 안 난다. 예나가 뭐 했었지?
재밌었겠다.
그래서 그 영상 보고 싶은데 없어. 난 그거 했어. 사랑은 마치라는 넘버인데 안나, 뮤지컬 안나에 나오는 넘버야.
네.
사랑은 마치 마치 나나나나나나나 근데 그런 노래.
전 주간 평가를 두 번인가밖에 안 받았어요.
어? 그 정도라고?
<laughs> 어? 아닌가? 한.
아니야. 그, 그런, 그래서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두 번보다는 많이 했는데 원래 사, 보통 사 주잖아요, 한 달이?
네.
그럼 마지막 주가, 아, 마지막 주 목요일이 월평, 그 전주 목요일이 월평 점검하는 주평.
맞아요. 네.
칠월 중순에 들어왔으면 그럼 팔월에 두 번, 구월에 두 번, 시월에 두 번인데?
아.
적어도 여섯 번은 했겠다.
네.
제가 기억나는 건 Lovesick Girls, 블랙핑크 선배님의 Lovesick Girls를 커버 안무를 췄어야 됐는데 제가 그때 이 절 안무를 일 절이랑 똑같이 춘 거예요.
Lovesick girl. 혼자 출 때였어?
네.
그러면 티 안 났을걸?
맞아요.
그쵸.
갑자기 기억나요. 저 연습생, 다른 연습생 친구랑 스맨파 커버도 하고.
뭐 했었어요? 아, 맞아요.
안녕.
하예!
하이비!
응.
저걸 어떻게 외워, 근데 저거를.
저희요?
어.
저희 안 외웠어요.
막 하는 거예요.
개사. 이거 우리 초딩 때 유행하지 않았냐?
맞아요.
몇 년 전이야? 구 년 전에 올라온 거야.
유행했.
열세 살 때.
저 열두 살 때.
응. 시작해요. 못 쓰겠다.
지금부터 후회되기 시작해요.
<laughs> 근데 어차피 진성으로는 안 올라가.
저도요.
<laughs> 노래방, 노래방 가서 마이크 잡고 해야 돼.
<laughs> 네.
그러니까 보통 진성이라고 하기 애매한 그런 올라가는 소리들 다 우리 노래방에서 나오잖아?
네.
노래방 재밌는데.
단점. 한번 갔다 오면 목소리가 안 나와.
목, 다음 날까지 목 다 쉬어 있잖아. 그리고 저희들끼리 쉬는 날 볼링 치러 가면, 볼링 치러 갔다가 어머나?
네.
<laughs> 건너편에 있는 노래방을 가죠.
네.
그러니까 볼링, 볼링 칠 때도 온 목소리를 사용해서 볼링을 쳐, 우리. 상대편, 상대편 방해를 또랑을 외치면서 방해하거든요.
또랑! 네. 엄청 방해 잘해요.
또랑! 또랑!
또랑!
또랑! 근데 그럼 진짜 또랑 가요.
네. 그럼 이제 오른쪽으로 또랑 빠진다!
그리고 몸으로 막 밀어.
그래서 오른쪽으로.
맞아.
네.
오른쪽 또랑! 하면 오른쪽 또랑으로 가요. 볼링 한 번 재미 들리면 엄청 재밌는데.
풀 스토리 아세요? 그 다시 하고 싶은데.
승채가 귀여운 연락을 했어요.
뭐라고요?
배고파요.
<laughs>
귀여워.
귀여워.
배고플 만하다. 아침에 포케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으니까.
어.
아, 자꾸 맴돈다.
하예!
하이예! <laughs> 큐 앤 에이 타임.
큐 앤 에이 타임!
서원 씨는 스트레스 해소를 어떻게 하는 편이신가요?
저는 보통 티를 마시면서 마음을 가라앉힌 다음에 독서를 하는 편이지요.
그러면 어떤 티를 좋아하시나요? <laughs> 왜 무음으로 웃어?
그리고 저는 아 <laughs> 티타임을 가지면서 뜨개질을 하면서 독서를 하는 약간 뭐라고 할까?
아니, 어떤 티를 좋아하시는지 여쭤봤는데 왜 제 말을 무시하시는 거죠? 어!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스트레스를 안 받나 봐요. <laughs> 좋다, 좋다.
저, 저는 약간 환경의 변화를 주면 좀 그게 달라지는 게 있더라고요. 또, 네.
전 그래서 청소를 하죠.
맞아요. 청소도.
도착했다. 자,
잠깐.
자, 에이제이, 저희는 숙소 도착!
도착!
그럼 이제 숙소에 가볼게요.
가자. 들고 가자.
오늘, 네, 좋아요.
뭐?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는 오늘 하루의 대장정이 끝났네요.
와.
어, 습해. 습해, 습해.
집이다.
집이다. 감사합니다. 저희 뛰어가면 돼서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어, 이거 잠깐만.
네, 괜찮아요.
아, 이거 우산 하나 갖고 가라.
그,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네.
이거 코앞이에요.
아, 그럼 여기 있어. 가자.
어. 어허.
야!
비 온다. 이렇게 비 오는 날 비 맞는 것도 좋은 그건데 이거 서원이 폰인데 제가 훔쳐가고 있어요. <clears throat> 냠냠. 여러분 그거 아시오? 뭐? <laughs>